존경하고 자랑스러운 전우 여러분, 그리고 전몰 전상 유가족과 미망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우 방송을 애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오늘은 서울 은평의 장태영 전우와의 통화 내역을 공개해 보겠습니다.
현안은 우선 현실적인 문제가 어?
네, 예.
보, 보훈처에서 받고 있는 게 그게 우리 참전 명예수당인가요? 이름이?
예, 예. 그 삼십이만 원 받는 거.
어, 예, 예, 예.
예, 예.
우선은 뭐 전투수당도 좋고 다 좋고 다 동시에 진행해야 되는데 우선은 하루 빨리 참전 명예수당을 올려야 되잖아요.
네. 그것이 제일 단계 목표죠. 예.
예, 그런데 삼십이만 원에서 그냥 묶여가지고 있네요. 어떻게 된 거예요?
삼십이만 원도 많이 올려줬다는 건데. <laughs> 예, 예, 예. 그건 뭐, 예.
아,
그것도 뭐, 그, 그것까지 올라오기가 힘들게 올라왔잖아요. 예,
그럼요. 쉬운 거는 없고, 어, 쉬운 거는 없고, 그래도 사실은 중앙회가 해야 할 일은 다 중요하지만, 이거 인상을 빨리빨리 좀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우리 박,
예, 예. 음. 아, 이번에 그, 저기, 이화중 회장도 이거를 오십만 원까지 올리겠다. 그 인- 인사말에서 그렇게 올렸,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또, 예, 예, 오십만 원 올리도록 노력하겠다.
아, 그래요?
그리고 목표를, 그리고 뭐 포괄적 그 수당이라 생활, 뭐 생계 수당 해가지고 뭐 그게 뭐 칠십 퍼센트인가 해가지고 구십만 원 별, 별도로 더 받아내겠다.
예, 예.
예, 두 가, 두 가지를 그 일단 그 공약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어,
그 인사말도 하고 그동안에 쭉 공약, 해, 저기 이야기 해왔으니까 두 가지 진행하겠죠, 뭐, 예.
어. 아, 그러면 오십만 원 인상권은 언제부터 가능한 거예요?
아, 그거는 이제 회장이 국, 국회 로비를 하고 이제 의원들 만나고 해가지고 내년, 금년 안에 그거 이제 국회에서 그 오십만 원 올리는 거는 그게 뭐 대통령령으로 해서 올리는 거니까 국방, 국방부에서만 이- 이제 그 보훈청하고 국방부에서 올려주고 그 국회에서 어, 예산, 연말에 예산에 반영만 해주면 그는 올라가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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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근데 그거를 뭐 지금까지 그 그렇게 하면 올렸었는데 지금까지 그것도 안 해왔죠, 결국.
음, 아, 글쎄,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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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구십, 구십만 원은 법을 만들어야 되는 거고, 예.
그리고 이제 요건, 예. 아, 그래요?
예, 구십만 원 받으려면 별도로 특별법을 하나 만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그건 뭐 어려운 얘기고, 그게 된다 해도, 된다 해도 그거 둘 중에 하나 받아야 돼요.
예.
오십만 원 올리는 것을 못 받아요. 그거 받으면은, 구십만 원 받으면은.
음,
결국 그러니까 뭐 백사십만 원 받는 게 아니고, 오십만 원이나 구십만 원 중에 하나 택해야 되는 거예요.
음, 아, 어, 우선 현실적인 걸로 밀고 가야지.
근데, 근데 뭐, 현실, 현실적 구십만 원은 뭐, 불가능하고, 지금 볼 땐 오십만 원도 힘들 것 같은데.
예,
내가 볼 때. <laughs> 그것도 열심히 뭐 노력을 해야 되는데, 말로만 오십만 원 목표 잡아놨지, 그거를, 그거를 액션을 취하지, 취할 방법이랄까, 액션을 취하는 무슨 어떤 조직이랄까, 담당자랄까, 이런 거를, 어, 임명을 하고 이렇게 해서 열심히 노력해야 그것도 되는 거예요.
예, 예. 아, 참. 난 그래서 어, 과연 중앙회가 일을 하는 건지는 벌써 우리 중앙회 생긴 지가 우용락 회장서부터 언제입니까?
음,
어? 예. 그냥 예.
지금까지는 뭐 그렇다 치고, 어, 뭐 어쩔 수 없죠. 그냥 계속 재판하고 뭐하고 뭐 해가지고 저희들끼리 뭐 이- <clears throat> 싸우다가 시간 다 갔으니까. 그러니까 이제는 뭐 이화정 회장이 당선됐으니까 기다려봐야죠. 이제 한 달 지났으니 조금 얼마 안 됐잖아요. 좀 기다려봅시다.
음, 하여튼 <laughs> 아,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이제 이제 아, 요거는 저 참고 사항인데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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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월남에 같이 참전했던 다른 나라들은 그 돈을 많이 받더라고.
음,
그게 사실인가 여부는 저 우리는 확인할 길은 없는 거지요.
음, 음, 예, 예.
이? 호주, 호주니 뉴질랜드니 뭐 필리핀이니 태국이니 물론 저 우리보다 소득이 높은 선진국은 빼놓고 어, 우리가 거기에다가는 비교할 바는 아니지요.
음, 예, 예.
그런데 그게 사실 여부는 내가 알 수는 없는데 필리핀이나 태국이 아니 다 이백씩을 받고 있는 걸로 지금 나오거든.
네, 예. 음, 음, 음,
중앙에는 그런 거 다 모아가지고 정말로 강력히 밀고 나가야 되거든.
음.
어?
그렇죠. 예.
근데 그런 흔적은 안 보여. 제가 볼 때.
근데, 아니, 근데 그거를 국가에서 챙겨주거나, 우리, 우리가 그것을 챙기거나 둘 중에 하나 해야 되는데, 지금까지 국가에서 챙겨주지 않았고, 또 우리 전우들이 한 목소리로 해서 이걸 해달라고 요청한 적도 없어요.
예, 예, 예.
마- 맨날 말 우리끼리 입속으로만 쫑얼쫑얼하고 우리끼리 그냥 군시렁군시렁 했지, 정부나 국회에다 대놓고 정식으로 우리가 이렇게 안- 올려달라고 공문 하나 제대로 보내고 그 법안 하나 제대로 만들어서 이거 좀 통과시켜달라고 하고 한 그런 노력이 그 저기 개인들은 했는데 우리 월참이나 이런 그 공, 공공단체가 우리 전우들을 대표하는 단체가 법률적으로 보장을 받는 참전유공자법이라는 보장을 받는 단체가 이거를 공문을 보내고 노력을 하고 로비를 하고 해야 되지, 개, 개인들이 가가지고 재판하고 말이 뭐 보내고 국회의원들 만나가지고 뭐 사정하고 무슨 뭐 사단법인도 아닌 이상한 사람들이 말이야 뭐 공문을 보내고 말이야 그렇게 하면 그게 근거가 어, 창구가 내가 몇 번씩 이야기했지만은 그 공식적인 창구가 아니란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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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요. 예, 예. 음,
비공식적인 창구란 말이에요.
음, 그, 음,
비공식적인 창구하고는 정부나 국회가 대화를 해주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책임도 안 지고 책임감도 없는 거지.
그럼요. 예.
공식적인 데서 이야기를 해야 책임감도 있고 권위도 있고 그런 거 아닙니까?
음,
그래서 그, 그거를 내가 하자고 하는 것이 이번에 어, 어제 그저께 내가 올린 거, 어?
그게 지금 우리 공법, 예, 음, 예.
그, 저, 내가 올린 거 유튜브 못 보셨어요?
아니, 계속 보죠. 박 회장님 유튜브. 음.
어, 최근에 유튜브 내가 올린 거, 뭐, 그제 올린 걸 보시면은 그 내 이야기, 이 이야기가 다 들어있는데, 그, 뭐야, 내가 해- 다 해줄게 하는 것도 제목을 붙여가지고 할 사람 없으면은 내가 다 해줄게.
어, 예, 예,
에? 그, 저, 월참에서 그 승인만 해주라.
예,
어?
음,
어, 그러면 내가 다 해줄게. 이렇게 내가 그 올렸는데, 일단 뭐, 좀 올려놓고 좀 기다려보고 반응을 봐서, 반응을 봐서 이제 제가 이제 반응이 좋으면은 공문을 정식으로 내가 보낼 거고, 바, 반응이 없으면 나도 그만 하고 싶지도 않거든, 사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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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내가 나도 이 나이 먹어가지고 이런 일 앞장서고 싶지도 않고 힘들고 피곤하고 귀찮아요. 근데 할 사람이 없으면 나라도 나서겠다는 얘기고, 월참에서 할 사람이 있으면 내가 이렇게 제시한 대로 할 사람이 있으면은 나야 좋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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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 나가서 할 사람 없을 때는 불러달라 이런 얘기예요.
음, 음, 그런데 사실은 그 월참 중앙위가 그걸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음, 당연히 해야 되는데 어, 안 할까봐.
예, 예,
근데 하겠지 뭐. 할, 할 텐데 혹시 안 할까봐 내가 이제 미리 예, 유튜브를 띄운 거니까 그냥 본인들이 보고 아 이거는 뭐 계획을 돼 있는데 괜히 내가 이제 뭐 노파심에서 한 건지 아니면은 뭐 계획이 없으면 없는 없, 없었기 없는데 내가 이야기를 해서 이제 아 이걸 해야 되겠구나 하고 느꼈다든지 뭐가 이제 그렇게 자기들이 판단해가지고 한다 그러면은 뭐 자기들이 하면 제일 좋고 자기들이 하- 할 능력도 없고 사람도 없고 말이야 그렇다 하면은 나보고 좀 지원해달라 그러면 내가 가서 좀 지원해 줄 수도 있고 너는 빠져 너는 빠져라 우리끼리 다 할게 그러면 뭐 제일 좋고 어?
음, 음, 네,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좀 뭐 일단 뭐 올려놨으니까 반응을 보고 기다려 봐야지 뭐. 예,
아, 예, 그러세요. 박 회장님 그거를 월참회, 예,
예, 예, 기다려보고 어, 뭐 반응에 따라서 어, 진행하면은 좋고 박수 쳐주고 지원해주고 진행 안 하면은 계속 진행할 수 있도록 독려를 하고 채찍질을 가해야지 뭐.
음, 음. 그렇죠. 아주 강력히 그냥 채찍질을 해야 되는데, 근데 감사, 요거는 참고적인 건데, 박 회장님이 중앙회에 좀 이렇게 들어가실 수는 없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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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이, <laughs> 아니, 내가 들어가고, 아, 나는 뭐, 그, 그런 거 하고 싶지도 않고, 예, 어, 나는 뭐, 그렇게 출근하고 이런 거 싫어해요.
하다못해 이사진에, 이사라도 하나, 어, 어,
그래서 다 귀찮은데, 뭐, 한 달에 한 번, 두 번, 뭐, 일주일에 한 번이나 이, 저, 이- 이주일에 한 번 이렇게 들어가서 내가 조언해주고, 뭐, 일할 게 있으면 도와주고 하는 건 해도, 그 뭐, 출근하고 이런 거는 뭐, 봉급 준다 해도 싫어요.
어, 음, 음, 네,
저는 이 회사에서 사백오십만 원 준다고 나오라 해도 제가 안 나가요. 귀, 귀찮아서.
어,
근데 그 뭐, 돈 이백만 원도 안 주는 거, 그 나가서, 나가가지고 매일 출근하고 그러, 그러고 내 싶지도 않고 하기, 그럴 필요도 없고, 에, 나는 뭐, 집에서 쉬고 이렇게 이렇게 나, 나이도 많은데, 어, 가족하고 좀 지내고 싶지, 마- 남은 여생을 이렇게 뭐, 얼마 남지도 않은 여생을 말이야.
음, 네,
그 쓸데없이 근데 시- 낭비하고 싶지 않은데, 우리 전우들을 위해서 뭐 좀 답답하니까 조금 제가 도움은 될지 몰라도 할 수 있을 도와줄 수 있을지 몰라도 나서지는 못해요.
음, 음,
앞장서지도 못하고.
음, 어,
예, 예, 예. 그런 그런 마음도 없어요. 하고 싶지도 않고. 예. 그래서 좀 저기 이제 이화종 전 회장이 젊고 또 의욕이 있고 뭐 할, 또 의욕 있고 할 사람들이 많잖아요.
음, 예,
근데 저같이 의욕 없는 사람이 나서면 <laughs> 되겠습니까?
음, 음,
열심히 할 사람들이 나오기를 바라는 의미로 제가 독려하는 거지 제가 하고 싶은 마음은 누구만큼도 없습니다.
어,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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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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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건, 그건 제가 존중해야 되고, 아, 이화종 체제를 정말로 강력히, 예?
음.
그냥 채찍질을 해야 되거든요. 이거.
아니, 아니, 이제 이제 한 달밖에 안 됐으니까 한 두세 달은 그래도 기다려 봐야죠.
음,
이제 처음부터 이제 안 할까봐 지금 자꾸 방향 잡아준다고 이제 우리가 노파심에서 이제 나이, 저기, 뭐, 우리 월차면은 어른이 없으니까 보면 다들 노인네들 다 어른이잖아요.
음, 예,
그러다 보니까 뭐 어른이라도 다 철없는 노인들이 많아서 혹시나 일을 제대로 안 할까봐 다들 걱정이 돼서 이제 하는 얘기지.
음,
예, 뭐 알아서 잘 할 겁니다.
음,
의욕적인 젊은 사람 힘도 있고 의욕도 있고 실력도 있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어,
많은데 그 뭐 예, 제, 제, 제가 나선다고 될 것도 아니고 저보다 더 잘할 사람들 엄청 많을 거예요. 걱정하지 말고 기다려 봅시다.
음, 음.
예.
One, two, three, come on! Come on, come on.